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름다운 복의 결실을 맺어가는 삶의 모습이 이러하다 하는 것에 대하여서 저기 성경에서는 농사, 그리고 그 농사를 짓는 농부의 비유를 해서 기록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농사라고 하는 것이 쉬운가요? 쉽지 않아요. 농사라고 하는 것이 그리 쉽지 않은 가운데 농사를 짓는 농부들의 삶을 보게 되면 도회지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감히 흉내내지도 못하는 부지런함, 노력, 또 자신들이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농사진 땅을 얼마나 얼마나 귀하게 여기면서 관리를 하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관리를 잘해요. 근데 우리는 성경에서 믿음과 믿음의 결실을 농사와 비유해서 기록한 것을 너무도 쉽게 생각을 하고 이해하는 경향들이 우리에게 있더라고요. 우리는 이 시간 농사를 짓는 농부들이 아름다운 결실을 보기 위하여서 정말 힘쓰고 애씀의 노력이 얼마나 대단한가를 보면서 믿음의 결실을 맺어갈 우리의 영적인 농사의 지혜를 얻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농부들의 농사 준비는 지금은 하우스도 많이 하지만 거의가 다 그 겨우내 묵혀두었던 묵은 땅을 갈면서 시작이 되어지고, 또 그 묵은 땅이 막 갈아엎어지면서 부드럽게 갈아엎어진 땅에 씨를 뿌리거나 모종을 심는 것이 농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씨를 뿌린 후에는 꼭 써레질을 하더라고요. 써레질, 그죠? 써레질을 하는데 여러분 써레질을 아세요? 써레질? 써레질. 보통 써레질, 써레질 말은 많이 들어서 써레질 모르잖아요. 써레질이라고 하는 것은 밭에 씨를 뿌리고 나서 그 위에, 씨 위에 흙을 살살살 덮어요. 흙을 살살살살 덮는 것을 써레질이라고 해요. 써레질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써레질이 잘못되어서 만약에 흙을 너무 얇게 덮거나 아니면 또 좀 농사를 잘못하는 사람이 흙을 또 너무 두껍게 덮어버리면 농사에 큰 차질이 생기게 됩니다. 그 농사꾼들에게 있어서 써레질은 참으로 중요한데, 이 써레질이 잘 되어져야만이 싹도 제대로 틔울 수가 있어요. 흙이 너무 얇으면 빨리 올라와서 죽는 확률이 높고, 또 너무 흙이 많이 덮이면은 올라오는 시기를 놓쳐버리기 때문에 열매를 늦게 맺든가 아니면 못 쓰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과정을 거치고 나면 농사 준비가 끝난 것이 아니에요. 농사 준비가 끝난 것이 아니라 거름 주기, 물 주기, 그리고 어느 정도 또 심은 씨앗들이 뿌리를 내리고 열매 맺은 시기가 되면은 더 열심을 내가지고 뭘 제거해주죠? 잡초를 제거해주고, 잡초를 제거해주면서 북돋우기를 해주고, 그 노력의 대가로 추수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 농사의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또 이것으로 끝이 아니라 열매를 거두어서 또 이제 보면은 말려야 될 것, 말리고 나면 키질을 또 해야 될 것 있잖아요. 그죠? 콩은 큰 도리깨로 내려치고 또 깨는 또 막대기로 때려서 그냥 또 이렇게 다 말려서 그렇게 잘 해가지고 또 이제 거기서 선별을 또 하는 거예요. 좋은 종자씨는 내년에 또 씨로, 종자씨로 심을 것들 또 거두어서 분류해 놓고 한 해 지은 농사를 겨울에 먹고 또 아니면 팔기 위해서 곳간에 보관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가 된 것 같아도 문제가 뭐냐 하면 겨울에 또 그 곳간에 넣어둔 그 알곡들이 벌레가 아니면 곰팡이가 나서 못 쓰게 되진 않을까? 또 관리를 또 잘 해줘야 돼요. 관리를 또 잘 해주지만 또 요즘엔 도둑들이 너무 많잖아요. 남들이 농사를 많이 잘 지어놓은 것들을 한순간에 한밤중에 와서 그냥 싹쓸이 해가는 사람 너무 많아요. 도둑 맞지 않도록 또 신경을 써서 관리 보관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내용들이 이 시간 우리들에게 허락하신 본문과 연결이 되어지는 것으로, 본문에서의 농사는 포도나무의 비유가 되었는데, 보통의 과실수는 거의가 접붙임을 통하여서 좋은 결실을 보게 되는 것으로 맞지요? 성경에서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무슨 나무? 참포도나무. 참포도나무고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는 들포도나무였어요. 들포도나무로 비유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가운데 예수를 믿으면서 들포도나무의 가지가 참포도나무의 접붙임이 되어졌다는 말씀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포도나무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에 대하여서 기록을 하고 있는 가운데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부터 보면 1절에 보면은 참포도나무에 접붙임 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하여서 자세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포도농사 얘기 돌아가서 보면은 포도농사를 짓기 위해서 농부는 먼저 이게 제가 설명을 합니다. 지금 막 이렇게 조는 사람 막 그냥 막 잡상 생각하는 사람 막 그냥 정신이 없어요. 영이 정말 너무 혼탁해 지금. 그러니까 그냥 넘어갑니다. 넘어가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농사를 짓기 위해서 농부는 먼저 울타리를 튼튼히 세우고 그리고 울타리 안에 포도나무 심을 밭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쟁기로 갈고 뒤집어 엎어서 부드러워진 땅에 뿌리와 연결되어진 몸체에 접붙임을 한 포도나무를 심고 접붙여진 가지가 진액을 빨고 잘 자라가기까지 정성을 들여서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자라가는 포도나무 뿌리 부분에 북돋우기를 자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포도나무가 꽃을 피우기 전에는 뭘 하느냐. 그러니까 포도나무뿐만 아니라 모든 과실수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막 가지가 무성하게 막 올라올 때 뭘 하죠? 가지치기 합니다. 이 가지치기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가지치기를 정성스럽게 해줘야 되는데 이 가지치기는 포도나무뿐만 아니라 유실수에 해당하는 모든 나무에는 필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 가지치기인데, 만약에 가지치기가 잘 되어지지 않으면 많은 가지에 꽃이 피고 열매가 많이 맺혀진 것 같아도 그 열매는 결코 온전하지 못함으로 거둘 수 없는 열매가 되든가, 또 귀찮다고 가지치기 하지 않은 나무는 잎만 아주 무성한 가지들로 그 가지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기 때문에 유실수에 있어서 가지치기는 정말 중요한 것으로 그 나무에 있어서 적당한 시기에 가지치기가 있을 때에 아주 굵고 탐스러운 열매와 맛있는 열매를 얻게 된다는 그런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죠. 자, 이러한 포도원에 대한 과정의 비유들이 우리의 믿음 생활과 다를 바가 없이 너무나도 같은 원리 안에서의 모습인 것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면서 앞에서 포도 농사를 짓는 농부가 울타리를 먼저 튼튼히 세운 것처럼 우리 믿음 안에서도 영적인 울타리를 튼튼히 세워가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 영적인 울타리는 뭐냐? 하나님의 보호받을 토지로 먼저 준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로 영적인 울타리를 치는 것은 뭐냐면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 구별된 삶으로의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작업이 뭐냐면 굳어진 마음밭이 갈아엎어지는 회개와 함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완전히 접붙임이 된 사람들로 주가 내 안에 내가 주 안에 함께하는 동고동락으로 믿음의 땅에 심겨진 포도나무와 가지로서의 삶을 이루어가게 되고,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말씀을 듣게 하시면서 그 말씀이 물이 되고, 그러니까 말씀이 은혜가 돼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영적인 물이 되는 거예요. 그 물이 되고 또 그 말씀이 태양이 되고, 그럼 뭐냐면 밭에 씨를 뿌려놓고 나면 태양이 떠야 되고, 아니면 그 물도 줘야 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땅에 심겨진 포도나무, 그러니까 들포도나무로 참포도나무 가지에 완전히 접붙임화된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듣게 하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말씀이 물이 되고 태양이 되고 또 잡풀을 제거하는 시간이 돼야 돼요. 깨닫고 나서 우리에게 있어서 끌어낼 건 끌어내고, 정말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모습들로 달려가는 것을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 그러한 삶을 살면서 열매가 맺어가게 될 즈음에는 가지치기라는 아픔의 시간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가다 보면은 자꾸 해이해지는 어떤 마음들이 있어요. 해이해지는 마음들이 있는데 그런 10년이 가고 20년이 지나가면서 우리가 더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아는 만큼 내게 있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잘라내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들을 끊어내고 잘라내는 영적인 가지치기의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영적인 가지치기의 시간을 통하여서 아픔도 오겠지만 인내로 참아내기를 정말 말씀으로 원하시면서 정말 지혜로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그렇게 부탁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는 시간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고 있다는 얘기를 오전에도 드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영이 살아나게 하는 생명의 양식입니다. 이 말씀은 사람의 입술을 통하여 들려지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은 누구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사람이 어떻게 생각, 내가 알고 있는 거 가지고 아, 저거는 그게 아닌데 저거는 이런 식인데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진짜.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그냥 핵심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이 겸손의 마음이고 그대로 받아들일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이 살아나게 하는 생명의 양식으로 참 포도나무의 아름다운 결실을 맺어가게 하시는 축복의 보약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교회만 다닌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는 울타리 안에 심겨진 포도나무에 정성을 쏟는 농부의 손길에서 내려앉은 북돋우기가 계속 되어져야 됩니다. 북돋우기가 뭡니까? 북돋우기가. 그 뿌리를 감싸고 있는 흙들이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내려앉잖아요. 내려앉으면 뭐가 나와요? 뿌리가 자꾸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영적인 믿음의 뿌리는 뭐냐면 내려앉아버린, 그냥 어떤 바람을 통하여 어떤 시험을 통하여 환난을 통하여 어떤 문제를 통하여서 근심을 통하여서 걱정을 통하여서 내려앉은 믿음을 끌어올리는 북돋우기가 우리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이 육신의 것들로 인하여 내려앉을 때마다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북돋우기를 하여 주시면서 믿음의 가분수가 되지 않기를 바라시는 분이세요. 가분수가 뭡니까? 머리만 크고 밑에 뿌리가 약한 것이 가분수 아닙니까? 응? 자, 우리들에서 가분수라는 머리로는 알고 있는 것이 많은데 그 알고 있는 만큼 몸과 마음을 움직여가지 않는 행위 없는 죽은 믿음 안에 거한 자들이 되지 않기를 원하셔서 말씀을 듣게 하신다는 거죠. 듣게 하심으로 깨달음 가운데 밑으로 쳐져버린, 즉 마음 깊은 곳에 묻어버린 믿음을 살펴가게 하기 위하여서 말씀으로 북돋우기를 시켜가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사람의 어떤 입술을 통하여 듣게 하시는 이 말씀으로 북돋우기를 해야 할 몫은 누구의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까? 지금 우리 자신들의 것이라는 거예요. 남이 해주는 거 아니에요. 절대로.
근데 우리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자신들은 가만히 있으면서 막 입만 가지고 그러는데 남을 그럴 때 많잖아요. 입만 가지고 세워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면서 그렇게 살아왔지 않습니까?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들에게 듣게 하시는 말씀으로 우리 스스로는 행하여 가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뭘 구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했을 때 성령이 내게 나를 도우러 오셔서 내게 정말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그리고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지혜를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정말 우리의 믿음의 모습, 수많은 시간들 속에서 듣고 알게 하신 것을 자신들의 노력 없이, 즉 북돋우기와 같은 노력이 없이는 영적인 가분수로 작은 비바람에도 견디지 못하여서 이리 쓰러지고 저리 쓰러질 때 아무리 농부가 지렛대를 세워서라도 살려주고 싶어도 그 지렛대를 세워줬는데 불구하고 그 나무가 지 맘대로 이리 쓰러지고 저리 쓰러지면 농부가 어떻게 버리죠? 뽑아내버려요. 쓸모가 없어요. 그렇게 뽑혀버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가지 말지는 거죠. 우리는 믿음 안에서. 지금 우리 자신들의 믿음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영적인 북돋우기로 해야 마음, 정말 마음, 믿음을 바로 세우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 안에서 중요한 것이 또 있는데 그게 뭐냐면 가지치기입니다. 앞에서도 언급이 되었던 것처럼 과실수에 있어서 가지치기가 없이는 잎만 무성한 가운데 원하는 열매를 볼 수 없다고 했습니다. 믿음 안에서 영적인 가지치기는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시는 것들을 냉정하게 잘라내버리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믿음 안에서 우리가 잘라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많습니다. 많이 있지만 이 시간에 특별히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아, 우리는 정말 이것을 잘라내버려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알아보겠는데요. 로마서 1장 29절에서 32절까지를 함께 합독을 해봅니다. 신약성경 240페이지입니다. 로마서 1장 29절에서 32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240페이지. 로마서 1장 29절에서 32절까지 신약성경 240페이지입니다. 1장 29절에서 32절까지 찾았으면 시작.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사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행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자, 이 말씀을 보면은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 수군수군하는 자, 비방하는 자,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라고 말씀하셨고, 능욕하는 자, 교만한 자, 사랑하는 자, 악을 도모하는 자, 부모를 거역하는 자, 우매한 자, 배약하는 자, 무정한 자, 무자비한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요? 기뻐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버려가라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버리지 못한 사람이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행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하나님 분명히 이러한 것들 가운데 있을 때에는 절대로 믿음 안에서 승리 못한다. 이것은 판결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하고 있대요. 그래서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그런대요. 그러니까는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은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을 두고 어떤 한 사람이 거짓말로 한 사람을 치부하면은 이 사람이 치부하지 않는 것을 알면서도 그 사람의 거짓말을 믿고 따르면서 같이 덩달아서 죄를 짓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너무나 많아요. 우리는 그러한 것 가운데 거하지 말자고 그렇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으로 알려주고 계십니다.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 이러한 모든 것들을 위해서 영적인 가지치기로 잘라내어져야 하고 버려져야 하는데, 그런데 그러한 자들과 함께 도모하는 가운데 같이 마음을 합하여서 같은 행동을 하는 가운데 믿음은 있는 것 같으나 믿음이 없는 자들로 입만 무성한 것 같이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기 위한 준비가 되어지지 않은 사람들이, 세상과 함께 짝을 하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하면서 그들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는 가운데 그렇게 나름대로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는 그런 가운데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반드시 보기에도 좋고 맛도 좋은 열매가 좋은 진액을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진액을 얻을 수 있는 것처럼 아름다운 믿음의 결실 속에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술틀에 담아서 짜내는 자들이 돼야 돼요. 생명의 말씀을 마음에 받아서 짜내는 술틀이 내가 됩니다. 소화를 잘 시켜야 돼요. 소화를 잘 시키는 것이 술틀 안에서 짜내어지는 즙으로, 즙이 잘못 짜여지면은 찌꺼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즙이 잘 짜여져야 아주 아주 부드럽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즙이 우리에게서 뭐가 되느냐? 생명의 피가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의 생명을 이어가는 피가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 안에서 정말 좋은 진액을 얻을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음, 믿음들이 준비가 되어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수틀에 담아 짜내는 자들로 생명의 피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기쁨으로 맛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시간 본문의 말씀이 뭘 하시는지 보아야 됩니다. 우리 본문을 다시 한 번 더 합독을 해봅니다. 시작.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1년 남짓 지나면 너희가 당황하리니 포도 수확이 없으며 열매 거두는 일이 이르지 않을 것임이라. 아멘. 지금 본문에서의 말씀을 보면 농사를 제대로 지었다라고 하는 건가요? 제대로 짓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러한 결과는 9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안일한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돌아서서는 자기를 뜻대로 행하는 가운데 있다는 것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안일한 여인들은 영적인 여인들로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여인들로 비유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 있습니다. 말씀 안에 있고 하나님의 언약은 어떤 특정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이지만 이룰 수 있는 것은 어떤 사람이 이 말씀을 이룰 수 있느냐? 믿음 안에서 순종함으로 행할 때에 이 약속의 말씀들을 이룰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나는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는 결단의 마음을 갖고 믿음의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는 첫째로 울타리를 튼튼히 해야 한다. 잊어버리지 말기 바랍니다. 울타리를 튼튼히 해야 된다. 즉 이것이 곧 어떤 걸 말하는 거냐? 구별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 두 번째로 진액을 충분히 빨아야 한다. 곧 믿음의 접붙임에 대한 자, 이왕에 예수 믿는 자들이 되었으니까 그 말씀으로 부탁하심을 따라서 들포도에 떨어질 때, 그러니까는 접붙임이 되었다고 해서 바로 본가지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접붙임이 되기 전에 남아있던 진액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액을 빨면서 믿음을 내 안에 심으면서 그 가지고 있던 진액을 몰아내는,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진액을 몰아내기 위하여서 듣고 깨닫고 실천하는 삶으로 악을 몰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북돋우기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북돋우기. 곧 순간순간 해이해지는 믿음을 바로 세워가면서 머리로만 알고 있는 믿음이 아니라 실천의 삶을 살아가기를 힘쓰고 애쓰는 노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번째로 가지치기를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곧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심 속에 내 자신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들을 미련 없이 버려가는 자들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지도록 노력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하여서 사형에 처할 죄악에 거한 자나 그 죄를 도모하는 자로 살아가지 않기를 다짐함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들로 때가 되었을 때에 당황하지 않을 아름다운 열매 수확을 주님 앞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올려드릴 수 있는 감격의 삶이 되어지기를 진실로 바라고 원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행하는 가운데 안일한 가운데서 일어나야 됩니다. 안일한 가운데서 아, 이만하면 됐어, 뭐 내가 예수 오래 믿고 있는데 교회 다니고 있는데, 이런 안일한 가운데서 일어나 말씀의 인도 속에 아름다운 아버지 언약들을 따라서 정말 그 발걸음을 옮겨가는 믿음의 영적인 남방으로의 이동을 열심히 이루어가는 나와 여러분의 삶, 그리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믿음의 승리의 주인공으로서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